네, 오늘 콘테스트 K에서는 결혼장려 캠페인 인연 서포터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은 것들이 그렇지만 이 결혼 역시 선택의 문제이기 때문에 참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드는데요. 유아 청소년의 수가 줄고 또 노령화가 진행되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혼인율, 출산율은 국가의 미래가 걸려있는 중요한 문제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결혼장려 캠페인 인연 서포터즈 대명위드원 관계자를 통해서 더욱 자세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예, 오늘 그 결혼에 대한 좀 좋은 정보 좀 이야기 좀 들으러 왔는데요. 그 지금 결혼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좀 사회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심각한 수준인지, 정말 심각한 수준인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정말 결혼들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해도 해도 너무 안 한다고 이제 얼마 전에 기사도 나왔는데요. 2014년도 결혼 이혼 통계를 보면은 이제 통계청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2014년도에 보면은 결혼한 건수가 30만 5,500건이에요. 그러면 이 수치는 뭐냐면은 2013년보다는 5.4%가 줄었고 2004년보다는 더 많이 그 최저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이 최저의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 통계청에서 발표한 1970년 이후 이래 최저의 결혼율을 했다고 할 정도니까 굉장히 결혼들 많이 안 하시죠. 근데 이제 저희도 결혼정보회사 찾아오는 그 싱글분들을 보면은 예전에 10년, 20년 전에는 20대 중반에서 후반의 여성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보면은 지금의 그 비율은 아주 저조합니다. 그래서 30대나 30대 후반 이런 여성들이 많다고 할 정도면은 결혼에 대한 생각은 많이 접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결혼장려 캠페인 지금 진행하고 계시잖아요. 이 결혼장려 캠페인을 진행하게 된 배경이 무엇인지 좀 이야기 좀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요새 3포세대, 5포세대 얘기는 들으셨죠? 연애, 결혼, 출산을 안 한다는 3포세대 얘기를 듣고 많이 제가 이제 이 일을 한 20년 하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는데, 사실 우리나라 정책이 여러 가지 정책이 있어요. 근데 양육 정책이 있고, 그 다음에 출산 정책이 있고, 모든 정책이 있는데 결혼을 도와주는 정부의 정책은 없습니다. 심지어 이제 결혼정보회사는 부가세까지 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는데도 불구하고 세금까지 내고 있는데, 요새 싱글들이 굉장히 바빠요. 또 결혼에 대한 생각을 많이 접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아름다운 결혼, 좋은 결혼, 멋진 결혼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해서 이제 결혼은 정말 힐링이고 결혼은 설레임이다, 이런 거를 느끼게 해주려고 저희가 시작을 했습니다.
그 혼인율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결혼정보회사에서 할 수 있는 그 역할, 그런 역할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얼마 전에 사실 어머님이 30살 된 따님을 데리고 왔어요. 딸은 한 번 결혼의 경험이 있대요. 그래서 어떤 경험이냐고 얘기했더니 엄마의 친구분을 통해서 남성을 소개를 받았는데 교제를 1년 하고 결혼을 한 지 한 달 만에 헤어졌어요. 이 남성이 성폭력 발찌를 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그 엄마 친구분은 믿을 수 있지만 엄마 친구가 소개한 남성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결혼정보의 장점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우선은 신원 인증에 대한 게 확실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개인정보가 강화가 되어 있잖아요. 이 강화돼서 사실은 이 사람에 대해서 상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 것 같지만 알지 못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학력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직업에 관한 거, 뭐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신용 불량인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드리고 그런 조건을 하다 보니까 뭐라 그럴까, 결혼에 대해서 좀 더 이렇게 긍정적인 사람들이 많이 올 수 있도록 유도를 좀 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혼정보회사는 좀 능력 있고 부족한 사람들이 오는 게 아니라 정말 능력이 많은데 내가 바쁜 시간을 쪼개는 사람들에 대한 시간 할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불과 10년, 20년 전만 해도 이렇게 물을 별로 이렇게 사 먹는 세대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대다수가 물을 사 먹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결혼정보회사는 모든 싱글들한테 결혼의 안정성을 엮어주는 안전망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결혼 관련돼서는 상당히 전문 지식이 있고 전문가의 분이시잖아요. 결혼을 장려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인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우선 본인이 싱글이면은 싱글들을 주변에 자기가 싱글인 걸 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면은 자기가 싱글인 걸 모르기 때문에 우리 야쿠르트 아줌마도 경비 아저씨도 본인이 싱글인 걸 모르거든요. 본인이 싱글인 걸 알리고 알려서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거를 상대한테 충분히 오픈을 하게 되면 우리 한국 문화는 매파 문화입니다. 내가 I was single 뭐 하면서 그 서양 문화처럼 다가가가지고 이성을 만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만날 수 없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야쿠르트 아줌마도 가능하고요. 경비 아저씨도 가능하고요. 세탁소 아저씨도 가능하게 저를 연결을 해주실 겁니다. 왜냐면 그들이 나의 일상을 일부를 보기 때문에 그렇고요. 또 요새 기업에서는 젊은 우리 그 싱글분들을 위해서 기업 복지 차원에서 싱글분들 결혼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지 후생으로 하고 있는데 제가 결혼정보 회사에 근무를 하면서 결혼에 대한 그 주제나 내용을 갖고 강의도 하고 책을 보면서 하나 느낀 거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일본이 우리가 가장 많이 비근한 예를 드는 나라가 이제 일본인데 일본도 사실 이제 고독사 이런 문제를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본의 모방을 많이 하는데 일본도 마치콘이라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많이 그 모방하고 있는 어떤 그 한 거리를 두고 거기서 짝을 만나는 역할을 지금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거 말고도 우리 지자체, 지방자치제에서도 충분히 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너무 구체적이지 않은 거죠. 그냥 만남을 해주고 끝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만남을 해서 어떻게까지 교제를 하고 있고 결혼까지 가는 거에 대한 통계라든가 아니면 보호라든가 아니면 그거에 대한 그 관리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보이는 선정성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더 이렇게 해주려고 하면 좀 구체적인 방법으로 해주시는 게 결혼을 좀 장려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그 결혼 문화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건전한 결혼 문화를 위해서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결혼 문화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저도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하고 있지만 방송을 하는 분들뿐만 아니라 결혼해서 살고 있는 선배들이, 부모님들이 우리 싱글분들한테 결혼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재밌고 즐겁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어요. 보통의 사람들은 야, 자기는 결혼해놓고 상대한테는 결혼하지 마. 야, 너는 이거 아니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사과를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한테 이 사과 먹지 마, 셔서 맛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 사과 맛이 어떨까 궁금해하고 있는 사람한테. 근데 그 사과는 달콤할 수도 있고 또 맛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시큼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있는 이 과일을 갖고 그 결혼한 선배들은 너무 결혼해서 부정적인 것만 얘기를 합니다. 또 그런 거를 확산을 합니다. 그래서 결혼한 사람이 잘못됐다고 말씀을 자꾸 하는데 결혼한 사람들이 좋은 면을 자꾸 보여주면 하고 싶은 동경이라는 게 있잖아요. 동경. 내가 그걸 꼭 해봐야 되겠다는 느낌을 갖도록 해줘야 되는데 결혼하신 분들은 그걸 너무 일상 푸념처럼 너무 쉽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주변 사람들의 결혼은 아름다운 거다, 결혼은 즐거운 거다, 결혼은 멋진 것이다 이런 거에 대한 거를 과장하라는 게 아니라 좀 더 즐거운 측면으로, 재밌는 측면으로, 그리고 너도 하면 희망적이다라고 옆에서 같이 좋은 얘기를 자꾸 해주다 보면은 분명 결혼에 대해서 이 지금 젊은 세대들이 포기까지 한다는 거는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잖아요.
결혼 정보회사 대표로서 그 앞으로 결혼해야 할 그 세대들한테 조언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는 100세 시대가 됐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저희가 그 환갑이라는 60이 되면 웬만하면 돌아가신 그런 세대가 있었지만 저희는 지금 이제 100세 시대가 돼서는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요새 결혼정보에서는 2080, 20대부터 80대까지 옵니다. 80대 분들이 짝을 찾아온다는 게 너무 이렇게 놀랄 수 있겠지만 그분 자체에 외로운 거죠. 1인 시스템, 혼자 할 수 있는 시스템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공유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요새 그 가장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게 행복, 공유, 이런 힐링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결혼은 가족이 나한테 주는 건 힐링도 있고 공유도 있고 행복을 줍니다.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아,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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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우리는 그 전에 부모님 세대는 그보다 더 힘든 세대에도 결혼하고 살았어요. 근데 완벽하게 하고 결혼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부족한 듯 했을 때 결혼은 시작하면 우리가 30년, 40년 우리 도자기라든가 이 와인도 오래될수록 값이 더 빛이 나는 것처럼 충분히 그 값이 빛이 날 수 있고요. 그리고 세대가 이 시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절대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그러면 그걸 지켜줄 수 있는 사람은 가족밖에 없습니다. 내 짝, 내 자녀밖에 없습니다. 옆에 친구는 그걸 도와줄 수 없습니다. 같이 늙기 때문에. 그래서 결혼에 대한 거는 반드시 해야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대가 길어졌기 때문에 해야 되고 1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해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가 지금 문화가 대문화가 아니잖아요. 단촐한 문화거든요. 그다음에 우리는 옆집 문화가 아니에요. 예전에는 옆집 문화였거든요. 근데 옆집에 누가 사는지를 모르는 단촐한 문화이기 때문에 결혼은 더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 마지막으로 그 요새 젊은 친구들한테 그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팁을 주신다면?
저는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그 장점을 세 가지를 표현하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마다 백인 백색 천인 천색의 매력이 있는데 쉽게 어떤 사람들은 외적으로만 평가하고, 저희가 이렇게 젊은 세대들 만나보면 20대 여성들은 외모, 20대 분들은 외모를 많이 보고 30대 분들은 직업을 많이 보고 뭐 40대는 뭐 그 경제력을 보고 이런 순서가 있는데요. 그 사람의 매력을 봤으면 좋겠어요. 매력을 찾아내는 게 우리가 진주를 찾아내는 역할이라고 보거든요. 지금은 밋밋하지만 이분이 20년, 30년 뒤에는 굉장히 멋진 보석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커플 매니저를 20년 하면서 느낀 거는 예전에 우리가 금융권에 있던 분들이 부모님 세대에 있을 때 굉장히 인기가 있던 시기가 있었는데 이제는 지금 금융권이 인기가 없다는 게 아니라 많이 시들어졌죠. 그때만 해도 사실 공무원 인기가 없다가 지금 공무원이 다시 인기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직업적인 거라든가 경제적인 건 분명 돌아갑니다. 돌아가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매력을 찾아내서 그 표현을 해주고 그 사람의 매력을 발견하는 사람만이 연애도 할 수 있고, 연애는 불같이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요. 결혼은 편안하고 안정되게, 이러면 행복한 결혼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